네, 여러분, 우리의 몸이 완전한 대칭을 이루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왜 자꾸 우리의 몸은 한쪽으로 돌아가고 삐뚤어지게 되는 걸까요? 우리의 몸의 통증과 기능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몸이 대칭이라는 생각은 이제는 내려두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몸이 어떻게 불균형해지는지, 그중 골반은 어떻게 변형되는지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골반 변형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개념은 미국의 피알아이 학회가 정리한 인체 불균형을 전제로 한 개념입니다. 혹시나 조금 자세한 정보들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 블로그에 디테일하게 정리해 두었으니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자, 우선 체형 패턴을 알기에 앞서서 우리 몸이 오른쪽으로 체중이 치우쳐져 있다는 점을 알아야 됩니다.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우리 몸속의 장기에 있습니다. 숨을 쉴 때 사용하는 폐는 왼쪽에 두 가지의 구역을 가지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세 가지의 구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간의 모양을 한번 살펴보면 오른쪽에 좀 더 크게 간이 형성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횡격막은 이 간의 모양 때문에 오른쪽이 왼쪽에 비해서 훨씬 더 크게 생겼고요. 이러한 횡격막의 비대칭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호흡할 때마다 비대칭적인 힘을 발생시켜서 우리 몸을 계속 비대칭하게 만드는 큰 원인이 되게 됩니다. 또한 뇌가 가지고 있는 불균형도 있죠. 우리가 주로 오른손잡이가 많은 것 또한 우리의 몸을 오른쪽으로 좀 더 편향되게 만들 수 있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른쪽으로 집중된 체중심이 골반에 미치는 영향은 과연 무엇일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오른쪽으로 집중된 우리의 인체는 자연스럽게 골반을 오른쪽으로 회전시키고 이동시키게 합니다. 간단하게 생각해보자면 오른쪽으로 짝다리를 이렇게 짚고 서 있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모형과 함께 디테일한 골반과 천골의 움직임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반이 오른쪽으로 회전되면서 천골뼈는 오른쪽을 바라보게 되고요. 오른쪽 골반은 이렇게 뒤로, 왼쪽 골반은 상대적으로 앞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 왼쪽에 있는 이 무명골은 앞으로 향하면서 외 회전하게 되는데, 이는 무명골의 전방 경사와 벌림의 움직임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에 있는 오른쪽의 무명골은 상대적으로 내회전하게 되고요. 이는 무명골의 후방 경사와 모음의 움직임이 나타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골반의 변이가 발생하게 되고요. 자, 뒤쪽에서 한번 살펴보자면은 골반이 오른쪽으로 회전되면서 오른쪽에 있는 이렇게 뒤편이 열려있는 상태가 되고요. 왼쪽은 상대적으로 이렇게 닫혀있는 상태가 완성되게 됩니다. 자, 이러한 골반의 변이 때문에 이 고관절에서도 상대적인 움직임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골반이 오른쪽으로 이동되면서 우리 오른쪽에 있는 고관절은 상대적으로 내전이 발생하게 되고요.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고관절의 내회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반대편은 골반이 오른쪽으로 이동됨에 따라서 왼쪽의 고관절은 상대적으로 외전되고요. 오른쪽으로 회전됨에 따라서 골반의 상대적인 외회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근육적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뒤쪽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왼쪽에 닫혀있는 골반 때문에 이 뒤쪽에 있는 표면과 심부 엉덩이 근육의 단축성 문제를 또 만들어낼 수 있고요. 자, 오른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후방경사와 열려있는 골반 때문에 햄스트링과 이쪽에 붙어있는 복사근 쪽에 단축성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이런 골반의 변이가 과연 우리 몸에서 문제가 될까요? 제 대답은 아니옵니다. 어, 사실 통증과 운동을 하면서 기능 이상을 호소하지 않는 이상 이러한 자연스러운 골반의 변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불균형은 인체가 호흡을 하면서 움직이기 위해 가장 효율적인 비대칭을 만들어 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 변화를 알아야 할까요? 회원님들의 기능을 평가하면서 통증의 원인을 찾아야 되는 게 저희의 역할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골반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자연스러운 변화 과정을 알고 있어야지만 스쿼트 할 때 왜 오른쪽 다리가 모이는지, 골반은 오른쪽으로 회전되는지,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 허리 통증의 양상이 왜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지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혹시나 골반 평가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편향된 골반을 다시 되돌려 줄 수 있는 운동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은 side lying 구십 도 구십 도 고관절 외회전 운동입니다. 준비 자세는 오른쪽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옆으로 누워주시고요. 왼쪽 옆구리 부분에는 수건과 같은 받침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무릎과 고관절이 구십 도를 이룰 수 있도록 세팅해 주셔야 하고요. 이때 오른쪽 팔이 골반 넓이만큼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운동 방법은 이 자세에서 오른쪽 무릎을 앞으로 밀어주시고요. 이때는 골반이 왼쪽으로 회전되겠죠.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엄지발가락 쪽 앞쪽에 있는 앞꿈치 쪽과 발 뒤꿈치가 벽에 최대한 밀착시킬 수 있게 유지해 주시고요. 오른쪽 무릎을 최대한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극이 들어오는 부위는 위쪽에 있는 엉덩이 부분에 자극이 꼭 들어와 주셔야 됩니다. 혹시나 무릎을 위로 쭉 올려줬을 때 발 안쪽을 바닥에 붙여두기 힘드시다면은 그냥 무릎만 앞으로 쭉 최대한 빼주시고 무릎을 앞으로 쭉 들어 올려주시면서 오른쪽 엉덩이의 힘을 최대한 집중시켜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무릎을 위로 올려주시고요. 입으로 후 길게 내쉬면서 무릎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총 일곱 번에서 열 번 사이로 한 세트를 진행해 주시고요. 총 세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누워서 진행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이 위로 가게 된 상태로 옆으로 누워주시고요. 다리 사이에는 공이나 혹은 두툼한 수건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무릎을 뒤로 빼주셔서 골반이 왼쪽으로 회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왼쪽 다리로는 수건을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부위는 왼쪽 안쪽에 있는 허벅지, 내전근 쪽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전근의 힘을 잡아주시고요. 코로 천천히 호흡하고 입으로 천천히 후 내쉬어줍니다. 들어 마시고 내쉬는 호흡은 사 초에서 오 초 정도로 천천히 진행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무릎을 뒤쪽으로 보내놓고 아래쪽으로 눌러놓은 상태에서 세 번에서 네 번의 호흡을 진행하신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무릎을 뒤쪽으로 쭉 빼주셔서 내전근의 느낌을 잡고 세 번에서 네 번의 호흡을 반복하시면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방금 했던 게 한 세트고요. 세트 수는 세 번 가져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금 배웠던 동작에서 주의할 점은 모든 동작에서 내가 가진 힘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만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너무 힘을 막 주셔서 목 어깨 긴장도가 올라가시면 절대 안 되고요. 고관절, 어깨, 그리고 머리가 일직선상 안에서 세팅이 깨져 있다거나 흉추를 너무 펴서 진행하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피알아이 컨셉의 체형 변화 패턴 중 골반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오른쪽으로 편향된 골반을 반대쪽으로 교정해주는 운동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운동들은 제가 허리 통증이 있으시거나 고관절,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자주 사용하는 운동이기도 하고요. 자, 여러분들도 패턴에 해당되는 분들에게 한번 이 운동들을 적용해 보시고요. 집에서도 꼭 따라할 수 있도록 자세하게 알려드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해주신 물리치료사, 트레이너, 필라테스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려운 내용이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반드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